예은 선생님, 효정 선생님, 지연 선생님 타 있었고 인철이가 잠깐 조수석에 탔어.
응.
어디 내려주려고. 근데 뭐라고 한 줄 알아?
오빠냐?
아, 거울 내리면서 아, 잘생겼지 않냐고. <laughs> 근데 진짜 자기 얼굴 보고 아, 누나 나 좀 잘생긴 거 닮아.
얘네 있는데? 얘네한테 말해주는 거?
저 보지도 않았는데.
아, 너무 웃겨!
뭐라고 했지?
아니 그때 내가 그 아, 안녕하세요 인사한 다음에 아 그 얘기 많이 들었다고 하니까 아 그죠 안 할 수가 없죠.
뭐라고 했지? 어, 잘생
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야 이러면서 실물이 훨씬 낫죠?
싫어.
<laughs>
아, 잘생겼구나, 동생.
아니요. 자기
잘생긴.
이렇게 생겼어요.
<laughs> 아니, 소희 이목구비 보면 잘생겼을 것 같은데.
이렇게 된 소희도 이렇게 생겼잖아.
저랑
똑같아, 똑같아. 너무 웃겨.
아,
잘생겼을 것 같은데, 동생?
세정이 그 제 남자친구가 괜 잘생겼다고 했나 그때?
아, 반? 남자친구도?
아니 사진으로 봤는데.
안
잘생겼을 것 같아. 소희 이목구비 좀 잘생겼잖아.
어 근데 잘만
맞아요. 저 잘생겼죠. 너무 잘.
어, 약간 코? 코가 높아서 그런가?
아니요, 근데 동생은 코 그렇게 안 높고 눈 쌍꺼풀도 없어요.
어 안 그냥 쌍꺼풀 없는 한소희야.
그리고 입술이 더.
어, 그럼 더 잘생겼잖아. 원래 쌍꺼풀 없는 거 더 멋지지 않니?
그래서 말했잖아요 이렇게 생겼다고.
아, 나중에 사진 보여드릴게요.
어 보여드려 진짜.
아, 소희가 잘났다는 거니? 동생에 비해서?
아 소희가 예쁘죠 당연히.
아, 제가 낫죠? 선생님, 제가 낫죠?
그러면 이제 그래.
음, 선생님 동생분도 잘생겼어요?
어 내가 봤을 때 잘생겼었는데?
어, 봤었어?
사진 보여줘 사진 보여줬었어.
어, 궁금해.
어, 선생님 동생 있으세요?
응. 그럼 나 뭔 줄 알았어?
외동딸. <laughs>
첫째죠?
어.
어 첫째.
나 외동이라고 하는 말 진짜 많이 들었는데 내가 그렇게 이기적으로 보이니? <laughs> 이래 와.
남동생 한 명이세요?
어, 남동생 한 명. 화이팅! 짜자자! 화이팅! 여기 올려야 되는 거 아니?
아 잠깐 쉬는 거 잠깐 쉬는 거.
어. 올려야 돼.
아 잠깐 쉬는 거라고요. <laughs> 조용히 해.
아, 너무 맛있네.
잘 나와?
아, 너무 맛있겠다.
우리 열심히 하는데.
어, 너무 맛있겠지, 얘들아.
진짜 정말.
음, 맛있다.
진짜 너무 맛있어요.
너 후식은 뭐 먹어?
혹시,
진정한 돼지. <laughs>
혹시 그거 케이크와
문 닫았다며.
우유. 아니, 그 케이크 말고 다른 케이크 먹는 거 아니에요?
음.
케이크 먹으러 간다.
케이크도 먹고 다른 것도 먹어야지.
싫어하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은데.
뭘?
먹는 거.
먹는 거? 먹는 행위?
음식을, 음식을 먹는 거. 네.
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?
그렇죠.
먹으려고 사는 건데.
애기들 빼고.
먹기 위해 산다, 난.
저도요.
난 먹는 거 없으면 우울해.
얘도 좀 남았답니다. 아, 우리 집 앞에 아이스크림 할인점인데 거기 무인, 무인, 무인 가게.
아, 진짜?
응?
어, 그래서 열려있는 이십사 시간.
대박이다.
이건 무인, 선생님 연어 같이 있어요.
연어같이? 그래, 그거 먹어볼게. 아까 못 보여줘서 이거 보여줘. 연어 같은 게 티가 나나요? 수연이가 이렇게 하래, 나한테. 이렇게 하래.
어, 맞아요. 잘 보이게. 배경.
이상한데? 밤하늘 완전 예쁜데? 예쁘지 않아?